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휴미디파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이 가장 이쁜 구간입니다. 얘가 가지고 있는 테마를 생각하면 이제 곧 우리 차례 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요 자리는 편안하게 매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알아서 갈 수밖에 없다. 크든 작든. 근데 우리는 결국 수익이냐 아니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 눈앞에 있네요. 정확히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많이 혼란스러우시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코인 잡아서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같이 성과를 내보시자고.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다? 정확히 십이월 일일 날 무덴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습니다. 가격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이십 원 이하에 잡자라고 말씀드렸고 백오십 원에 걸어 놓으셔라 설명드렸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실제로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직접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바닥이 잡혔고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계속 돈을 넣어주니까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고래들도 이제는 더 이상 빼질 못했는지 한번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걸어놨던 백오십 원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돌파하고 최대 삼백이십 원까지 가게 된 거 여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거 잡았다면 딱 일주일 만에 좋은 성과를 냈다. 만족하신 분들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진작에 저를 만났다면 여러분들 이거 먹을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것만 있냐? 다음 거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시장 저점이잖아요. 잡아놓으면 먹을 수 있는 것들 세팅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놓치지 않고 싶다, 따라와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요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 가장 먼저 휴미디파이 같은 경우에는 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다? 솔라나 최대 거래량의 차세대 탈중앙화 거래소. 근데 이용자가 많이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거래량이 나오냐? 기관 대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기관 쪽이 잘 여기에서 사용을 하면 우리는 날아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요거 인프라 잘 잡아놓은 상황에서 기관을 자극한 내용이 어떻게 등장을 하고 있다? 미국 암호화폐 지원 법안 지금 통과 직전까지 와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담당하는 미국 씨에프티씨의 위원장이 의회 시장구조 법안 트럼프한테 보낼 준비 지금 완료했다라고 해요. 그럼 일월 달에 상원에서 표결하고 하원 바로 넘어가고 바로 트럼프까지 가면 이월 전에 요거는 무조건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트럼프 일가 항상 이때마다 자기 돈 써갖고 투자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어떻게 하고 있다? 투자하고 있다. <laughs> 참 이걸 도덕적으로 어떻게 봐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알아서 올려주겠다라고 하는데 뭐 굳이 나쁘게 볼 게 있나 싶긴 해요. 아무튼 좋은 내용 나왔네. 이거 그러면 따라가자. 그럼 이제 기관들 계속해서 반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럼 휴미디파이 같은 경우에는 뭐다? 지금이 전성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 이제 곧 진짜 큰 돈 들어오겠구나, 나오는 순간 터지겠구나, 편안하게 지금 자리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친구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기관 대상으로 하는 신퓨처스도 지금 급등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아반티스도 입질 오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오르카도 입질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 상장한 상황에서 위에 매도 벽이 없는 휴미디 같은 경우에는 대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크든 작든 한 번 더 간다. 꼭 먹으러 가보자. 요거 이어지게 된다면 홀딩하면서 이어가자. 일월 말까지는 제발 홀딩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길어도 한 달 조금 더 있는 것만으로도 퍼포먼스를 뽑아낸다? 안 할 이유가 없겠죠? 하여 이제 끝까지 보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여기서 못하겠다 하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얘는 하거든요. 뭐 상황이 다 다른 거니까. 근데 좀 아깝지 않겠습니까? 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그래도 뭐라도 좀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요거 말뿐이 아니라 제 행동으로 도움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문제가 뭘까라는 걸 생각을 하면 역시나 뭐 일정은 정해졌는데, 근데 이제 정확한 날짜를 모르다 보니까 어렵다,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확인하기가 힘들다라는 부분이 첫 번째가 있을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긴 한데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 실시간으로 보기가 힘들다 이거잖아요. 제가 이거 보는 사이트랑 방법 이용해서 타점 잡는 것까지 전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면 여러분들 입에서 어렵다는 얘기가 안 나오겠죠. 하루에 딱 삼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삼 분. 그렇게 해서 타점까지 안내드렸는데 결과 잘 나왔다. 평균 이상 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만 하고 있으십니까? 지금 단타기 너무 좋은 장세이기 때문에 호재 있는 것만 잡는다면 굉장히 단기간 내에 몇 번 순환매 요거 여러분들이 몸으로 겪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최근에 저는 어떤 걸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게 되었다? 오늘의 코인 급등 종목으로 십이월 일일 날 무댕코인 안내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당시에 어떻게 소개를 해드렸다? 매수금액 백이십 원 이하에 잡으시고 백오십 원 이상부터 매도를 하라, 요렇게 안내드렸는데, 근데 결과를 딱 보니까 보이십니까? 물론 들어가자마자 바로 급등한 건 아니지만 요 음봉 나왔을 때 안내드리고 난 다음 횡보가 좀 나오기 시작하더니 결과적으로 우리가 계속 담아가니까 급등하며 목표했던 백오십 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삼백이십 원까지 가게 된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딱 이 주일, 삼 주일, 한 달 정도만 저를 빠르게 만났더라도 이런 거 하나에서 두 개는 여러분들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 요즘 같은 시장에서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순간에도 다음 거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매집 스타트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순간 고민만 하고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서 같이 지금부터라도 움직여 보시면 좋겠네요.